안녕하세요. 뽀냥이티비의 뽀냥이에요. 오늘은 무료로 게임의 모르죠 하는 타워를 한번 해볼 거예요. 그럼 시작해볼게요. 고고싱. 일단 여기로 올라갔는데 저기 사장, 집사사장 위에 무슨 버튼이 있었어요. 버튼. 그래가지고 그 버튼을 누르고 뒤에 버튼을 누르고 가면 바닥에 지름길이 생겨가지고요. 엄청 엄청 사람들이 많이 써먹었는데 지금은 없어졌어요. 아니, 이 타워가 아니었나? 어쨌든 그랬었는데 그랬으니까 어쨌든 그렇게 믿어주시고, 그때 영상 안 올렸나 올렸나 까먹었어요. 까먹었어요. 올렸으면 봤을 테고 안 올렸으면 몰랐을 테고. 이 사람 왜 이렇게 느리게 가지? 저는 그냥 이렇게 갈게요. 쭉. 뭐야. 됐다. 제가 월홉을 꽤 잘하는 건 아니라서, 근데 월홉 하긴 자, 잘하긴 하는데 옆으로 월홉 이름을 요, 요, 옆으로 월홉 이름이 옆으로 월홉인가요? 따로 기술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맞을 확률이 있겠, 있, 있긴 해요. 자, 여기로 올라가는 거 맞겠죠? 올라가서 이게 하고 여기, 아 뭐야, 안 걸려. 일로 걸려서 올라가야 돼요. 아, 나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. 칸이 많은 건 그나마 저 잘하거든요. 칸이 많은 건 잘하는데 이렇게 툭 튀어나온 한 칸도 저는 잘 못하거든요. 근데 할 수는 있어요. 근데 제가 그렇게 쉽게 하진 않아서 그냥 뭐 일곱 칸짜리는 그냥 할 수 있는데 튀어나온 일곱 칸은 진짜 못할 것 같고요. 일단 제 실력을 그렇게만 알아주, 알아주시면 되는데, 이거 월홉 하는 거 맞아요? 아, 회오리구나. 일로 올라가지고 옆으로 월홉 콧이 나오는 건 아니겠지? 저 옆으로 나, 월홉 못 나오면 못해요. 게다가 외출 구간이나 바로 땅 떨, 땅 떨어지라면 진짜 못하거든요, 저. 아, 진짜 한 번 해본 적 있어요. 한 번. 그 한 번, 딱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떨어졌어요. 제가 한 번 끝까지 갔다는 게 아니고요. 한 번 따닥 이렇게 한 적이 있다고요.
그러니까 제 월홉 실력은 그렇게 조, 좋은 게 아니다 라고 보시, 보시면 되는데요. 이제 여기 올라온 건 아닌가? 아, 세 번째네. 친해졌다. 저 월홉 좀 하나 봐요. 벌써 세 번째라니. 일로 올라가 주면 되는데, 어, 저 떨어질 뻔했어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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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주면 되는데 왜 안 되지? 헐. 아, 열심히 갔는데 떨어졌네요. 어, 아, 가는 것도 귀찮긴 한데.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 만나요. 안녕.